촉촉한 케이크와 달콤한 카라멜층이 너무 잘 어우러지는 바나나 케이크예요. 한 조각만 먹어도 든든해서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추천드려요. 자, 만들어 볼게요. 실온에 두었던 버터에 설탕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. 계란은 하나씩 넣으면서 섞어주세요. 총 2개 넣어줄게요. 이제 가루류 채쳐서 넣어줄 건데요. 박력분, 아몬드 가루, 그리고 베이킹파우더 넣어서 잘 섞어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우유 넣어서 섞어주세요. 팬에 유산지 깔고 버터 녹여준 뒤에 설탕 한두 스푼 뿌려주세요. 그 위에 반으로 자른 바나나 얹어주시고요. 아까 만들어 두었던 반죽을 위에 부어서 잘 펴주세요. 뚜껑 닫고 팬요리 150도에서 25분 익혀주시면 맛있는 바나나 케이크 완성! 달콤한 카라멜층 아래에 맛있는 바나나가 씹혀서 너무 고급스러운 맛의 케이크예요. 재료 준비하기도 쉽고 만들기도 쉬워서 저도 요즘 자주 해먹고 있답니다. 꼭 만들어 보세요.